단 하나 주님의 성전 주님 닮은 보물 그 눈으로 주님 보고 입으로 주님 부르고 늘 항상 그려온 주님 음성 듣게 되리. 우리의 모든 것
성경을 읽기 전에 드리는 기도. 성경 안에서 우리를 친히 만나주시는 주님, 넘치는 성령의 빛으로 제 눈을 열어주시어 당신의 빛을 보게 하시고 제 귀를 열어주시어 당신의 말씀을 듣게 하시며 제 마음을 열어주시어 당신의 생명을 받아 안게 하소서. 그리하여 말씀의 신비가 얼마나 넓고 높고 깊은지 깨달아 알고 인간의 모든 지식을 초월한 그리스도의 사랑에 대한 뜨거운 감동으로 저의 모든 일상생활 가운데 새로운 기쁨과 당신의 영광이 빛나게 하여 주시며 저의 모든 형제들과 함께 당신의 영광을 찬미하게 해 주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유딧기 6장. 홀로페르네스가 대답하다. 회의장 둘레에 선 사람들의 시끄러운 소리가 그치자 아시리아 군대의 대장군 홀로페르네스가 온 외국인 무리 앞에서 아키오르와 모압의 모든 자손에게 말하였다. 네가 무엇이기에 에프라임의 쿵파리꾼들을 데리고 오늘 이처럼 우리에게 예언을 한답시고 저 이스라엘 종족의 하느님이 저들을 보호할 터이니 저들과 전쟁을 하지 말라고 말하느냐. 네부카드네자르 말고 신이 또 어디 있단 말이냐. 바로 그분께서 이제 당신의 병력을 보내시어 저들을 이 땅에서 전멸시키실 터인즉 저들의 하느님이 저들을 구하지 못할 것이다.
그리고 그분의 종인 우리는 저들을 단 한 사람인 양 쳐부술 것이다. 저들은 우리 기병대의 위력을 당해내지 못할 것이다. 우리는 기병대로 저들을 휩쓸어버릴 것이다. 그리하여 저들의 산은 저들의 피로 젖고 평야는 저들의 시체로 가득 차리니 저들의 발자국마저 우리 앞에서 남아나지 않을 정도로 저들은 완전히 멸망할 것이다. 이렇게 온 세상의 주인이신 네부카드네자르 임금님께서 말씀하신다. 그분께서 한번 하신 말씀은 하나도 헛것이 되지 않는다. 너 암몬 출신의 품팔이꾼 아키오르야, 너의 불의가 드러난 이 날에 그러한 말을 한 너는 오늘부터 내가 이집트에서 나온 저 종족에게 보복할 때까지 더 이상 내 얼굴을 보지 못할 것이다. 내가 돌아갈 때에 내 군대의 칼과 내 시종들의 창이 네 옆구리를 꿰뚫어 너는 저들의 부상자들 사이에 쓰러질 것이다. 이제 내 종들이 너를 저 산악지방으로 끌고 가서 그 길목 곁에 한 성읍에 내버릴 것이다. 그러면 네가 저들과 함께 전멸할 때까지는 죽지 않을 것이다. 네가 정녕 저들이 점령되지 않으리라는 희망을 마음에 품고 있다면 그렇게 얼굴을 떨굴 필요가 없다. 내가 한번 한 말은 하나도 어김이 없다. 아키오르가 유다 진영으로 넘겨지다. 홀로페르네스는 자기 천막에서 시중드는 종들에게 아키오르를 붙잡아 베툴리아로 데리고 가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넘기라고 분부하였다. 홀로페르네스의 종들은 아키오르를 붙잡아 진영 밖 평야로 데리고 갔다. 그리고 그들은 평지를 가로질러 산악지방으로 올라가 베툴리아 밑에 있는 샘터에 다다랐다. 산 꼭대기에 있는 성읍 사람들이 그들을 보자 무기를 들고 산 꼭대기에 있는 그 성읍에서 나왔다. 또 돌팔매질 하는 사람들은 모두 돌을 던져 그들이 올라오지 못하게 막았다.
그들은 산 아래로 들어가 아키오르를 묶어서 그곳 산 발치에 던져둔 채 저희 주인에게 돌아갔다. 성읍으로 나온 이스라엘 자손들은 아키오르를 보고서는 결박을 풀고 그를 베툴리아로 데려갔다. 그리고 그들 성읍의 수장들 앞에 세웠다. 그때의 수장들은 시므온 지파 출신 미카의 아들 웃지야, 오트니엘의 아들 카브리스, 말키엘의 아들 카름이었다. 그들은 성읍의 원로들을 모두 소집하였다. 그러자 모든 젊은이와 여자들까지 회의장으로 달려갔다. 사람들이 아키오르를 온 백성 가운데에 세우자 웃지야가 그에게 어떻게 된 일이냐고 물었다. 아키오르는 홀로페르네스가 회의를 연 일과 자기가 아시리아인들의 수장들 한가운데에서 한 말이며 홀로페르네스가 이스라엘 집안을 두고 거만하게 지껄인 말을 그대로 전하였다. 그러자 백성은 엎드려 하느님께 경배하며 부르짖었다. 주 하늘의 하느님, 저들의 교만을 내려다보십시오. 그리고 비참하게 된 저희 겨레에게 자비를 베푸시고 오늘 당신께 봉헌된 이들의 얼굴을 굽어보아 주십시오. 그러고 나서 그들은 아키오르를 위로하며 크게 칭송하였다. 웃지야는 아키오르를 회의장에서 데리고 나가 자기 집으로 가서 원로들을 위하여 술잔치를 베풀었다. 그리고 그들은 그날 밤을 새우고 하느님께 도움을 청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지어진 모든 세계 내 마음속에 그려볼 때 하늘의 별 울려 내 성 주님의
성경을 읽은 후에 드리는 기도. 하늘과 땅을 지으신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시어 당신을 우리의 아버지라 부르게 하시니 찬미받으소서. 주님께서는 살아있고 힘이 있는 성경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삶의 뜻을 깨우쳐 주시고 구원을 이루어 주시니 감사하나이다. 오늘 우리가 성경과 친숙한 삶을 통하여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 가까이 만나게 하시고 성경의 말씀을 우리의 삶으로 받아들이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